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세 군데 찾으려고 합니다. 먼저 디모데전서 육 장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육 절, 팔 절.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팔 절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으로 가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하기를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세 번째로 빌립보서 사 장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 시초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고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라 디도 편에 너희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지난 토요일에 사도 바울의 교회를 향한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교회를 향한 사랑은 여러, 여러 행동으로 드러났었습니다. 헤어질 때 성도들과 껴안고 우는 모습에서, 그리고 어, 말씀을 가르치는 모습에서, 또 마케도니아 온 지경을 거의 십 개월 정도 돌아다니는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의 교회에 대한 사랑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주님을 어떻게 사랑했는가 하는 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희들, 저희, 저희들이 잘 아는 대로 우리는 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 계명입니다. 저희들은 행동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속에서 마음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는가? 교회를 사랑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우리 중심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면 우리도 바울처럼 그렇게 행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행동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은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행동할 것입니다. 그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고 기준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와 같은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저희들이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사랑이 부족하지 않은가 하는 점입니다. 이 대, 이제 제가 찾는 이 대목에서는 사도 바울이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그의 만족으로 나타납니다. 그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로마 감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 사람을 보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와드려야 됩니다. 그는 갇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유도 없습니다. 그에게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먹을 것과 숙소뿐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뿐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있는 이 사도 바울의 입에서 나오는 위대한 말은 뭐냐면, 나에게는 모든 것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에게는 모든 것이 풍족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는 자유도 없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누리는 여러 안락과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갇혀서 사생활이 없습니다. 군인이 스물네 시간 감시합니다. 요즘 표현을 하면 화장실도 따라간 그 감옥 안에서, 물론 셋방을 얻은 것이지만 감옥 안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먹을, 그는 교회 집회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그토록, 그토록 그가 사랑했고 세웠던 교회에 그는 못 갑니다. 그리고 그가 그토록 임무를 받아 완수하려고 했던 전도하지 못합니다. 누가 찾아올 때만 가능합니다. 그 제약 속에서 그는 이상한 말을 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이게 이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으로는 불만이 있으면, 불평이 있으면 여러 가지 불평의 이유가 있고 합당한 근거가 있겠지만 생각해봐야 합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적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또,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이런 면을 생각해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음, 내가 음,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아마 사도 바울이 풍부했던 것은 극히 예외적인 경우였을 것입니다. 자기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압니다. 하나님이 많은 것을 주시면 하나님이 왜 주셨는지, 그걸, 그 용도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리고 그렇게 쓸 뿐입니다. 하나님이 안 주시면 가난 속에 처하면, 또 여러 고난 속에 처하면, 고통 속에 처하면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뿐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배웠다라고 합니다. 이게 금방 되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다. 교회의 중요성도 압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가지신 목표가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배워야 합니다. 구원받은 후에도 자라가야 합니다. 모임 생활을 하면서도 변화되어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비결을 어떻게 배웠는가? 뭐 이런 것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빌립보 감옥에서 씁니다. 그는 이 빌립보서는 성도님들이 아시는 대로 기쁨의 서신입니다. 그 안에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옥 안에 갇힌 사람이 뭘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는 영적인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다시 봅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 지금, 지금 저희들 대한민국, 지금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평균, 평균 우리의 삶의 수준을 생각하면 저희 가운데 제가 혹시 더 어려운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저희들은 사도 바울보다 훨씬 좋은 환경 속에 삽니다. 저희들에게는 먹을 것 입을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옷도, 옷도 여러 개 있습니다. 먹을 것도 풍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불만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억울한 사람입니다. 나만, 나만 이렇게 삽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우리는 억울한 희생자입니다. 사도 바울만큼 억울한 희생자가 없습니다. 그가 왜 감옥, 그는 감옥에 가야 될 죄를 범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감옥에 갇혔다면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비난을 합니다. 우리가 가질 수 없는 풍속을 전한다. 그런 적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오해했습니다. 우리의 율법을 어기라고 가르친다. 이방인들에게. 그런 적 없습니다. 사도 바울만큼 억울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가 천부장에 의해서 체포되고 가이사랴에서 이 년간 그의 재판이 연기되었습니다.
그를, 그를 풀어줘야 합니다. 신문에 보니까 풀어줘야 합니다. 죄가 없습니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그를 가두어둡니다. 사도 바울처럼 억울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그의 서신 어느 곳에서도 그는 억울하다, 나는 희생당했다 라고 하는 감각이 묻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부 억울합니다. 모임에서도 나만, 왜 우리 모임만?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서 그 일체의 비결이 무엇이었는지, 어떤 형편에서든지 그가 만족할 수 있는 그 비결은 주님에 대한 사랑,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예, 빌립보 사 장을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빌립보 사 장 우선 십 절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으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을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노라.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를 잠깐 살펴보면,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이제 빌립보를 떠나고 그 다음에 이제 빌립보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어떤 귀신 들린 여종 귀신을 쫓아주었기 때문에 그 귀신을 통해서 이익을 얻던 주인들이, 그들이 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빌립보에서 힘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거짓 고소를 해서 받을 수 없는 풍속을 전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잡아서 때리고 감옥에 넣고, 그리고 간수가 구원받습니다. 간수가 구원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맞고 감옥에 갇힌 것은 헛된 일이 아닙니다. 그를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이제 떠납니다. 떠났을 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로 가고 이제 베레아로 가고 이렇게 가는 되죠. 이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에 빌립보 모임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게 한 번, 두 번, 데살로니가를 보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 사도 바울 데살로니가에 삼 개월 있습니다. 세 안식, 아, 세 안식일이니까 약 한 달 정도입니다. 세 안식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 안식일 있을 동안 빌립보 모임이 두 번 헌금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이게 이 차 전도여행이니까, 그 다음에 삼 차 있고 이제 예루살렘 갔다 갇힌 거예요. 약, 대략 계산해서 약 십 년 정도 세월이 흘렀습니다. 빌립보 모임이 사도 바울에게 관심과 기도와 그리고 물질을 보낸 것이 십 년 전입니다. 그동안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는 나에 대해서 그렇게 기도와 관심을 보였던 모임인데, 그런 성도인데, 또 그와 같은 환경과 형편 속에 있었는데 십 년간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십 년간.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예, 어떤 성도가 처음에, 처음에 구원받고 좋은 관계 속에 있고 교제하고 그랬는데 십 년 동안 연락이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인간적인 생각은 이런 것입니다. 아, 마음이 변했나 보다. 이제 달라졌다. 이제 상황이 달라지고 관계도 변화되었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데 이제 십 년 후에 빌립보 모임이 에바브라디도를 보내서 사도 바울에게 필요한 물질들을, 옷이나 먹을 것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도 바울이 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감사 편지를 빌립보서에 보냅니다. 그 편지에 보면, 편지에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 모임이 십 년 만에 에바브라디도를 보낸 이 사건을 사도 바울은 싹이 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비유를 듭니다. 싹이 난 것입니다. 싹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잘 아는 대로 씨를 뿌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뭐 온도니 뭐 이런 것들이 맞으면 이제 싹이 나옵니다. 형편이 돼야 되겠죠. 싹은 누가 키우느냐? 심는 것은 사람들이 심지만 싹이 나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 상황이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제 에바브라디도가 왔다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만족할 수 있는 비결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이걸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고 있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달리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은 크게 둘입니다. 하나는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시고 그 하나님의 성품이 반영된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 법칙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법칙 위에 계십니다. 그래서 그 법칙을 깨고 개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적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보다 더 기적적인 게 있습니다. 이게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만 가지의, 수만 가지의 사람들이 수많은 선택을 하게 놔두십니다. 심지어는 사단도 개입하게 놔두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그 수만 가지의 가능성들을 그 지휘하셔서 궁극적으로 하나님 뜻을 이루십니다. 이게 섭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이 배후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으로 개입하지 않으셔도 하나님이 섭리의 손길로 결국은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이루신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이 이제 십 년 만에 에바브라 디도가 온 사건을 싹이 났다. 씨가 뿌려져 있었지만 그 씨가, 그들은 빌립보 모임은 사도 바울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을 계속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떻게 사도 바울을 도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상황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빌립보 모임이 이제 사도 바울을 계속 돕기 위해서 이제 어려움, 어려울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들이 추측해보면 첫 번째는 빌립보서, 빌립보 모임 자체가 가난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는 여기 가보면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 할 때 보면 회당이 없었습니다. 기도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강가에 있었던 몇 명의 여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빌립보 모임 자체에 여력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추측해보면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전도여행 중이기 때문에 이동합니다. 어디로 뭘 보내야 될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는 그동안 세월이 흘러서 빌립보 모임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을 보면 누가가 빌립보 모임에서 주로 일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모임이 보존되고 성장하고 세워져 있습니다. 십 년이 걸려서. 그리고 사도 바울은 딱 한 곳에 있으면 됩니다. 로마 감옥. 그래서 보낸 거죠. 어쨌거나 사도 바울 입장에서 보자면 하나님의 주권과 특별히 섭리적 주권을 믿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상황을 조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때에 자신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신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바브라 디도가 온 것을 싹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통해서 저희들은 사도 바울이 자기의 상황 속에 자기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섭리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항상 의식하고 있고, 그래서 이 경우에 그와 같이 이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니 싹을 틔우신 것이다. 상황을 자기 의도대로 끌어가려고 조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에 맡기는 사람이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그는 만족하고 기뻐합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사도 바울은 대체적으로 궁핍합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고난 속에 살았습니다. 저희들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사도 바울의 간증을 보면 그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 속에서 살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겪고 있는 어떤 고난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엄청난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는 궁핍했습니다. 대부분 궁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궁핍, 자기가 궁핍할 때 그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는 억울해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똑같이 예수 믿어도 예를 들면 게바는, 베드로는 아내 데리고 다니는데 나 혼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자기만 왜 이런 나쁜 상황 속에 있는가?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두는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다 그렇게 하죠. 우리는 세상은 불공평하다. 그리고 모임도 불공평하다. 세상만 불공평한 게 아니고 모임에 돌아오고 불공평하다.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 내가 더, 더, 더 좋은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나의 가치에 비해서 알아주지 않고 있다.
어떤 의미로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렇게 하죠. 예, 그렇게 된 이유를 보면 우선 이런 영향이 있어요. 이 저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광고가, 저희들 뭘 하나 게 광고가 티비, 모든 매체에 광고가 뜨죠. 구글 같은 곳이 광고 잘하기로 유명하죠. 어떤 사람이 클릭하면 그 사람이 누군가, 그 사람에게 맞는 광고를 딱 띄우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고는 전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것이 있어야만 만족하다. 이게 상품 광고입니다. 이것이 없는 한 당신은 행복하거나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계속 우리에게 무엇인가 우리가 뭔가를 필요로 하는 존재다. 뭔가를 있어야 돼. 그럴 때 제일 시원한 게 탄산음료 선택. 운동하고 갈증이 나는데 시원하게 마시는 것. 그러나 저희는 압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압니다. 이 허무한 세상 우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세상 모든 부귀영화를 다 집어넣어도 우리가 더 귀합니다. 그걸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근데 세상은 계속 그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이게 있어야 행복합니다. 이걸 사십시오. 우리는 이제 그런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 교회라고 불리우는 혹은 어떤 의미에서는 모임이라고 불리우는데도 모임에서 그렇게 가르쳐요. 모임에서 성도들에게 뭘, 뭘 가르쳐야 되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가르치고 그렇게 사는 본을 보이고 그렇게 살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자기 뜻을 이루게 합니다. 자기 뜻이, 자기 시야, 자기가 주 안에서 가지고 있는 비전, 그것을 이루도록, 그것을 희미해지지 아니하고 세상에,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에 의해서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 꿈을 이루라고 자꾸 말합니다. 아닙니다. 안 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계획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나를 교회에 두시고 이 땅에 두셔서 주님이 나를, 주님이 가지고 계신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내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그 뜻은 내, 내 비전하고 다릅니다.
주님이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비전이라고 하는 게 대체적으로 인간적입니다. 세상적입니다. 그걸 이루려고 합니다. 교회를 개척해야지. 강단에 올라가서 말씀을 듣는 그런 것만 있는 겁니다. 누구를 돌보는 것도 자기 제자를, 자기 사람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람을 만들지 않고 교회를 세우지 않고. 그래서 그 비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다 분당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 교회 세웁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있어봐야 교제가 안 돼요. 그래서 세상이 항상 광고로 우리를 불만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성경적 가르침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가진 비전을 성취하도록 격려합니다. 부인되어야 할 것을, 말씀 앞에서 내려놔야 될 것을 부추기는 그런 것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르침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광고를, 광고 영향력 아래 사는 사람은 그는 평생 동안 불만 속에서 삽니다. 온갖 것을 사도, 그러니까 모든 것을 사도 그에게는 만족이 없습니다. 세상은 그를 속이고 있기 때문에. 그에게 만족을 약속하지만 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와 같은, 그와 같은 자기 비전을 성취하는 사람은 그는 항상 불만을 갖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항상 자기가 희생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고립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정상적인 관계를 맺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은 결국 나에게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자기 뜻을 이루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항상 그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는 환경적인 어려움 속에서 그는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영적인 가난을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현실적인